안녕하세요. 돌고돌아 난초입니다. 2월 2일 월요일 2차입니다. 2차에는 맹맹품 5품종, 무맹 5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하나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태왕입니다. 태왕이 보시는 대로입니다. 아주 깔끔하고요. 녹하고 항하고 참 역시 태왕은 태왕입니다. 참 이쁘네요.
정말 형성됐다고.
밑에는 신화가 이제 지금 형성돼 갖고 봄 되면 아마 크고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아주 큰 눈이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1번 태왕 한촉입니다. 9에 10이고요. 가격은 문의입니다. 문의 주십시오. 2번 소개하겠습니다. 2번은 단엽 산반복륜입니다. 단엽 산반복륜이고요. 자, 단엽 완전 단엽 맞습니다. 산반 잘 들었고요. 이 끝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무늬하고요. 끝이 다 이렇게 아주 참 잘생겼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무늬가 잘 나와서 이렇게 다 크고 지금 자 달려 있습니다. 봄 되면 이제 쑥쑥 크고 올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떡잎장하고요. 이렇게 나사지하고 2번 단엽 산반복륜 신품종입니다. 세촉이고요. 세촉에 신화 왕신화 하나 있습니다. 12에 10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180만원입니다. 난초가 찐청에 완전 참 좋습니다. 뭘 보약을 잘 드셨는가 뭐 이렇게 눈이 윤기가 분질분질 나요. 정말. 3번 소개하겠습니다. 3번은 한강입니다. 요 3번이고요. 한강입니다. 자, 한강은 일단 여기 요렇게 이게 뒤에 촉입니다. 뒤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고요. 앞에 요리는 요렇게 보면 감중두식으로 무늬가 이렇게 싹 다 이렇게 얼얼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난초를 벌리지는 못하고 하여튼 이렇게 무늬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호도 이렇게 지금 쫙 들어가 있고요. 네.
한강 아주 짱짱하네요. 물맥선도 많이 들어가 있고 중투식으로 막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얘는 또. 그래서 아마 잘 터질 것 같습니다. 뿌리도 이렇게 겁나게 좋네요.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신화에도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딱 내리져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무늬 들어간 거 보시고요. 이게 이제 좀 불빛에서는 이 무늬를 뚜렷하게 잘 보지를 못해요. 근데 이제 햇빛이나 이렇게 보면은 나는 이렇게 보면 보여요. 근데 여기는 소장님 보고 안 보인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확실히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상태입니다. 3번 한강 두 촉입니다. 12에 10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285만원입니다. 4번 소개하겠습니다. 4번은 우무령입니다. 우무령 전시작입니다. 아주 작도 좋고요. 밑에 이렇게 지금 신화가 두 개가 이렇게 지금 보도박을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화는 난주 봄 되면 이제 쑥쑥 올라올 거라 생각합니다. 아주 유들유들하게 참 좋습니다. 무늬도 좋고요. 뭐 이렇게 돌리도 무늬가 좋고 저리 돌리도 무늬가 다 좋습니다. 아주 찐청에 무늬가 굉장히 좋습니다. 하나는 요쯤에서 지금 신화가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. 4번 우무령 5촉에 신화 2개 있습니다. 12에 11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370만원입니다. 5번 소개하겠습니다. 5번은 산채 극항중투입니다. 말 그대로 극항이고요. 여기 백불브는 날아가고 없고, 여기 이제 산채 여기서 지금 이제 출발한 산채 그대로 맞습니다. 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5번 극항 중투 산채 4촉입니다. 17에 9이고요. 가격은 65만원입니다. 뿌리는 참 좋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6번 소개하겠습니다. 6번은 한엽 3반호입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요거는 요렇게 좀 잘렸습니다. 뒷대는 이제 뭐 힘을 받쳐준다. 이파리 하나가 딱 잘려 있네요. 뒤에는. 그런데다가 여기서 신화를 이제 이렇게 잘 받았습니다. 상강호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아주 잎이 이렇게 넓습니다. 난초가 참 좋네요. 자, 요렇게도 들어가 있고. 여기 이제 한 두 촉만 더 받으면 아주 인물이 참 좋겠습니다. 종자도 좋은데다가 발전 잎반절 엄청 실하네요. 육이 엄청 두꺼워요. 육이. 6번 입변 3반호 두 촉입니다. 13에 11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330만원입니다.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7번 소개하겠습니다. 7번은 자, 7번, 자, 무늬가 지금 이런 상태고요. 6은 이 정도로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난초가 이는 천황산이라고 되어 있어요. 천황산. 저희 사장님이 이름을 짓대요. 천황산이라고. 얼마나 좋으면은 이렇게 잘 키우는 난초인데, 자, 잎이 이렇습니다. 지붕 같네요. 지붕. 참 육이 굉장히 육이 두껍습니다. 이렇게. 이거는 무슨 꽃도 같이 봐야 될 그런 난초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게 짧아가지고 이 난초 이게 짧아서 이걸 어떻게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는 대로만 저는 이렇게 야가 뭐 어떻다 말 못하겠어요. 7번 천황산 4촉입니다. 4촉이고요. 18에 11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180만원입니다. 뿌리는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뿌리는 안 봐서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여기 저기 사장님이 뭐 애지중지한 난초들은 뿌리는 다 좋습니다. 8번 소개하겠습니다. 8번은 사계입니다. 사계가 참 좋네요. 사계는 돈을 많이 까먹었어요.
이게 전진촉인데 참 무늬 잘 나오고 아주 자연 그대로 그냥 놔둬도 지가 알아서, 지금 여기 신화 나오는 거 보면 그래요. 지가 알아서 다 이렇게 나와요. 사계도 신화가 이렇게 포도박 뜰은 거 있고 이렇게 지금 뜰필 한 거 두 개가 있습니다. 현재 포신 나오는 것만 두 개, 또 뭐 밑에 또 나오는 거 그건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. 8번 사계 네 쪽에 신화 두 개 있습니다. 10에 9까지 나가고요. 가격은 380만원입니다. 9번 소개하겠습니다. 9번은 남산관입니다. 남산관. 아, 참 찐청에 황 이렇게 깊게 황이 쫙 묻어가 있어요. 참 좋습니다. 이 전진을 두 개, 신화를 두 개를 받았는데도 이렇게 힘이 빡 차 있네요. 자, 이렇게 무늬하고 한번 보십시오. 남산관인데 이거는 참 진짜 남성미가 넘치네요. 자, 이렇게 좋습니다. 이 끝이. 요 뒤에 요 두 개에서 이렇게 신화를 두 개를 받았습니다. 9번 남산관 내촉입니다. 15에 11이고요. 가격은 문의입니다. 10번 소개하겠습니다. 10번은 수광입니다. 수광이 참 너무 예쁩니다. 색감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? 원래 수광이 색감이 참 좋은데 내끼라서 그런가 더 좋네요. 이렇게 보십시오. 난초 참 건강하네요. 뭐 유둘둘 해가지고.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. 자, 보시고 결정만 하시면 됩니다.
10번 수광 4촉입니다. 17에 11까지 나갑니다. 가격은 170만원입니다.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만한 게 달려있답니다. 신화가 완전 엄지손가락만 한 게 또 달려있다네요. 봄 되면 농사도 지어도 되고 신화 올라오면 또 이쁘겠네요. 2월 2일 월요일 2차 10분 수광이 오늘 마지막 난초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내일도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